우리집에 왜왔니 왜왔니 왜왔니?
안녕하세요. 어쩐 일이세요?
여기가 박민호 선수 방이에요?
네, 저희 방입니다.
소개해 수 있어요?
아, 정리가 안 돼 있어가지고. <laughs> 초등학교 때 야구를 했던 건데 이 박찬호 선배님도 계시고 이 동생이랑 같이 야구를 했었어요. 동생이고 여기 저고, 이게 중학교 때고 여기 대학교 때 사진이고, 이게 이제 프로 와서 팬분이 만들어주셨는데 잘 만들어주셨더라고요. 저희 케이크도 만들어주시고 액자도 만들어주시고 저희가 지내왔던 시간들이 다 있으니까 더 잘해야겠다는 생각도 들고 이제 팬분들한테 감사하기도 하고 그렇죠. 이때가 제일 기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. 대학교 3학년 때 인하대학교가 이제 10년 만에 우승을 해가지고 제가 이제 MVP도 받고, 또 이게 결승전에서 끝내기 안타로 그 기아의 박준태라고 있는데요. 그 친구가 끝내기 안타를 쳐서 우승을 해가지고 이때가 되게 기분이 좋았어요. 지금 사진을 보니까 초등학교부터 다 인천에 있는데 프로팀도 인천이고 어떻게 이렇게 되는지 가끔 생각해보면 신기하기도 한데 그냥 앞으로 쭉 인천에 있을 운명인가 봐요. 그래서 저도 한 지역에 있으니까 좋기도 하고 그래도 SK 있으니까 좋죠. 행복하고.
어렸을 때는 어떤 아들이었어요?
어렸을 때는 이제 야구를 하기 전과 후로 나눠지는데, 그 전에는 아버지께서 이제 제과점을 하시니까 거기 항상 가서 같이 있고 뭐 아빠랑 같이 캐치볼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야구 선수의 꿈을 키웠는데, 어렸을 때는 되게 아빠지만 친구처럼 지내기도 하고 잘 지냈었는데 이제 커서는 약간 벽이 생긴 느낌? 운동을 하면서부터 제가 이제 잘해야 된다는 그런 부담감이 생기니까 부모님과 같이 할 시간이 많지 않아지고 마음의 문이 조금씩 닫히기 시작하면서 고맙다는 표현도 잘 못하고 어떤 말을 해도 좋게 말할 수 있는데 좀 툴툴대면서 말하는 것도 있고 저도 그러고 싶지 않은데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. 저희 집에 이제 동생이 남동생이고 아버지 계시고 어머니 계시고 저 이렇게 4명 있는데 남자가 셋이잖아요. 그러면 이제 남자 셋은 말을 거의 안 해요. <laughs> 어머니 혼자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필요한 거 없냐? 이 말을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아니면 엄마가 도와줄 거 없냐? 저는 항상 이제 없다 그러고 됐다 그러고 <laughs> 그런 식으로 말을 하는데 많이 서운해 하실 것 같아요. 뒷바라지 해주시니까 항상 저희 응원도 해주시고 격려도 해주시고 항상 저의 편이 되어주시니까 그게 맞는 것 같아요. 제 첫 번째 팬 부모님.
민호 씨가 선물해 드렸던 부모님한테 가장 큰 선물이 뭐였던 것 같아요?
그렇게 딱히 생각나는 게 없는 것 같은데 계약금을 드린 거. <laughs>